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산하룡 마스터입니다. 네, 오늘 Q&A를 읽어보고 저희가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요즘 문의 전화도 진짜 많이 오고 진짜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요. 네, 내용이 뭐냐면 오프 강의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언제 가능할까요? 저희 오프 강의가 원래 계획은 한 9월 달쯤 할까 싶어요. 우리 진영쌤이 6월 20일 날 이제 책이 출간이 됩니다. 출간이 되면서 용산에서 강연이 있어요. 214석, 214분께서 강연을 들으러 와주시는데 거기에 저희가 이제 지금 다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다음 강의 막 계획하고 이게 지금 없어요. 그래서 이게 끝나고 나면은 아마 뭐 저자 강연회 같은 거 이런 것들 좀 한창 할 거고, 그게 지나고 나면은 이제 아마 정규 강의를 이제 다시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시기상으로는 뭐 이제 8월 말 9월 초 막 이때쯤 할 거고, 강의 날짜가 잡히면은 한 달 전에 저희가 유튜브나 카페에 공지를 올려요.
네.
근데 요즘 전화 와서 말씀하시는 게 대기를 걸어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지금 이미 그렇게 따졌으면 지금 한 150분 되세요. 그때 당시 시간 스케줄이 또 언제 될지 모르시니까 그때 정확하게 스케줄이 나왔을 때 전화 주셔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저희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저희가 정규 강의 같은 경우에는 현장을 강의를 해서 사실 많은 인원들을 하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앞으로 강연에서도 제가 그런 전체적인 이론 강의를 녹여서 좀 많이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제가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계속 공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꼭 정규 강의가 아니더라도 그런 강연에 이런 것들도 참석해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정규 강의 오고 싶어 하시는 게 현장 강의를 꼭 듣고 싶어 갖고 오시는 거예요.
그죠? 예. <laughs> 저희 정규 강의는 현장 강의가 꽃입니다.
완전 꽂히죠.
<laughs>
근데 이번에 이제 계획을 하는 게 제 생각일 뿐인데, 저번에 70분을 한 번에 했잖아요. 버스 두 대로. 스케일이 엄청 크기는 해. 근데 소통이 진짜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을 하더라도 35분씩 저희가 그냥 한 번은 그냥 주말 동안 일을 하는 거다라고 그냥 아예 마음을 먹고 꾸준하게 그냥 매달 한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네, 오히려 저희도 부담이 없고, 근데 또 70분을 안 하고 35분만 하면은 호텔 이런 식사를 예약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네요. 네.
그것 때문에 사실 좀 고민이기는 한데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이번에 그 6월 20일 지나서 심도 있게 잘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끝나고 대표님도 항상 상담해 주시잖아요.
아, 맞아요.
한 달에 한 번 35명 가능한가요?
하루에 5번, 6번씩 뭐 해야죠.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사실 이게 그렇게는 가능한데 본업이 안 돼요.
네.
물건 발굴해야죠. 또 진행하는 프로젝트 챙겨야죠. 현장 가서 확인해야죠. 이런 일들이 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솔직히 그렇기는 해요. 네.
그것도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온라인으로 이제 하시는데 사실 그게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현장 강의라는 게 현장에서 보고 하는 건데 사실 저희가 촬영해서 올릴 수는 있는데 그 현장감이 사실 부족하지 않을까.
아, 진짜 없어요. 네. 네. 그렇게 할 거면 저희 진짜 강의팔이 했죠. 온라인으로 아예 수강권 해가지고 뭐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결제해서 보시게 해드렸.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부동산은 현장입니다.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다음 질문 가보겠습니다.
나 이거 아까 최근에 그 댓글 깜짝 놀랐어요.
네.
박소윤님이신데 안녕하세요. 울산에 사는 고2 여학생입니다.
고2.
네. 고2 학생이 우선 저희 채널을 본다는 것 자체가 깜짝 놀랐고요. 자기 개발에 눈을 빨리 뜨게 되었는데요. 저도 꼭 커서 빌딩 진영 쌤처럼 되고 싶어요.
이거는 진짜 박수 한번 쳐야 됩니다, 일단.
네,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아. 고2 여학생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벌써 성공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 개발에 눈을 빨리 떴다는 거는 교육 시스템 자체가 우선 대학 들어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공부 위주로 하고, 대학 들어가서 그 다음 이제 경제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다시 새로 공부를 하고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사회 나와서 사회에서 또 처음 시작하는 거고.
그쵸. 우선 제가 이 지금 소유님한테 조언을 해드리는 건 너무 잘하시고 있고, 내가 지금 뭘 제일 잘할 수 있을까, 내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일까를 생각하시면서 그거를 맞게 빨리 시작해보세요. 누구보다 먼저 성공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조언 드리자면은 큰 돈이 몰리는 곳으로 가세요. 진짜 깨지더라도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어릴 때 저는 가서 그렇게 배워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부자가 되고 싶다? 아니다. 이거는 빌딩 진영쌤처럼 되고 싶대잖아요. 저를 만나셔야 되는데. 저 같은 남자를 찾으세요. <laughs> 네.
대표님들은 18살 때 뭐 하셨나요?
아유, 그때 맨날 저는 놀았죠. <laughs> 친구들하고 놀고 오늘 점심에 매점 가서 저 비빔면 먹어야 되나 짜파게티 먹어야 되나 막 이런 고민하고 있었는데.
한성여고 친구들이 갑자기 보고 싶네요.
아, 근데 박수현님 진짜 졸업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빨리 사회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시고 운동 꼭 열심히 하시고요.
누구보다 빨리 시작하면 빨리 성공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너무 시간이 그때까지 제가 일할지 안 할지 몰라가지고요.
여기로 오라고는 안 하시네요.
아, 오라고 하고 싶은데. 자, 그러면 다음 질문 한번 가볼게요. 전주순이님께서 남겨주셨어요.
현금은 5억 정도 준비가 돼 있는데 지방에 4억을 지을 생각이었는데 강남에 디벨롭 공투를 해서 자산을 키우고 나서 4억을 지을지 고민입니다.
이거 제 느낌인데요. 전주에 있는 그 완미족발 사장님이신 것 같아요. 느낌이 딱 왔습니다.
그렇게 왜 얘기해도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아, 네. 그 저희 예전 브이로그 영상에 보면 저희가 전주에 완미족발 새로 오픈해가지고 완미족발 2개 하고 계세요, 그분이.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거기 가서 이제 축하해드리고 왔었어요.
네.
비슷한 고민을 그때 저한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요.
네, 근데 전주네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종 목표가 뭔지가 먼저 저는 궁금합니다. 최종 목표가 강남 건물주다. 그러면은 어쨌든 이 5억의 시드머니를 빨리빨리 빨리 단계별로 불려야 되잖아요. 투자하고 exit, 투자하고 exit. 이거를 반복한다는 행위거든요.
한 10년 정도 길게 보고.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최종 목적이 전주에 4억이다. 지금 그냥 전주에 사서 지으세요.
그러니까 전주에가 생활권이고 전주에서 사업을 하시고 전주에서 한다면 전주에 제일 좋은 곳을 보고 저는 거기에 투자를 해서 4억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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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목표가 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전주에 4억을 갖고 싶다. 전주에 사세요. 근데 강남에 건물을 갖고 싶다. 꼬마부터 해서 올라와야죠. 비록 내가 지금 5억 내고 공투를 하지만 거기서 디벨롭하는 과정을 한번 배울 거고, 그 돈이 이제 10억이 됐는데 물론 세금 떼고 8억이다. 8억 갖고 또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 디벨롭을 또 하는 거죠. 그럼 이제 16억이 됐어. 그럼 16억에서 세금 또 떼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디벨롭 같이 공투해가지고 또 점프하고, 이 기간이 방금 말씀하신 대로 거의 10년 가까이가 되거든요.
네.
결국 목적이 뭐냐에 따라 포지션을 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남 건물 뭐 공투가 꼭 답은 아니에요. 뭐 아파트 살 수도 있는 거고 떠오르는 지역에다가 또 하셔도 되고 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윤지님 댓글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일에 열중하셨는데 종교가 있는지, 있다면 얼마나 힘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가 언제였습니까?
저 옛날 생각해보면 사업이 잘 되다가 또 이제 내가 모았던 돈이 훅 나가고 막 이럴 때 되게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럼 그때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저를 믿었지만 기억나요? 우리 서초 일스 잔금하기 전에 한 달에 한 번씩 절에 가서 5만 원씩 우리 막 쌀하고 사면서 5만 원 올려놓으면서 기도했잖아요.
맞아요. 기와장하고.
그때 기억이 나는데 우선 저를 믿었고 그 다음 한 군데 이제 기댈 곳은 신한테 한번 기대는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저희가 정식 불교는 아닙니다.
네, 내가 열심히는 하지만 정말 한 번 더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는 절에 가서 기도드리고 온 게 좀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희가 진짜 불교 신자는 아닌데요. 정식으로 절을 다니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절에 가는 거는 산책한다 생각하고 가면은 나무 많고 그러잖아요.
네.
그럼 가서 이제 그쵸, 이렇게 쌀 올려놓고 그냥 아, 부처님 이번 달도 잘 되게 해주세요.
초 올려놓고 이렇게 기도하고. 항상 그렇게 할 때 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쵸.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맨날 기도했던 기억이 나네요.
거기에 또 보면 항상 우리 상세하게 써요. 되게 추상적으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 사업번창, 금전 재물운, 우수인재 채용 이런 거 진짜 많이 적어.
사업번창. 기억나지? 엄청 많이 적어.
서초일스 잔금 무사히 치를 수 있게 해주세요.
무사히 입주.
매달 그렇게 써가지고 진짜 간절하게 기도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때가 딱 서초힐스 잔금하기 전까지 그때 저희가 되게 도전이었잖아요.
맞아요. 네.
분양권을 매각하고 정말 잔금을 모으면서 그때가 진짜 첫 도전. 그래서 진짜 간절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요즘 워낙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들이 대신 가주세요.
네.
저희가 자주 갔던 데가 이제 그 화성에 용주사라는 절을 자주 갔었어요.
네.
거기 갔었는데 이제 부모님들께서는 안성으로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최근에는 이제 부모님들도 저희 애들 케어하느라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선릉공원 가셔가지고 그 왕릉에다가 <laughs> 네, 이렇게 기도를 하세요. 아유, 네 하면서 저도 근데 마음가짐으로는 꼭 제가 부처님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제 스스로에게, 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신들에게 하느님, 예수님, 부처님 엄청 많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제가 저에게 기도를 하면은 그분들이 일을 해결해 주지는 않지만 그냥 제가 저한테 주문을 거는 거죠. 그런 간절한 거를.
하나를 정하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4개의 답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또 일하다가 갑자기 또 가운데서 만나서 <laughs> 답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댓글이 있어요. 다시 시간 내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댓글 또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사랑님께서 이거 이제 남겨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진영쌤. 역삼동 빌딩이 매물로 나와 있는 걸로 아는데요. 아직 1년 가까이 매매가 안 됐던데요. 지금 시장이 안 좋아서 이런 걸까요? 유튜브에서 수익률 3.5% 맞추면 무조건 매매가 된다고 하셨는데 요즘 시장 상황과 관련된 이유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슈가 있는 걸까요? 궁금합니다.
아, 제가 진짜 이거 네, 엄청나게 제가 이 질문 많이 받아요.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laughs>
네, 근데 제가 팔았습니다. 팔린 스토리는 이제 정식으로 저희가 한번 진짜 컨텐츠 하나 해가지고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 정식으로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